닌자고 지난 이야기.
오버로드가 바위로 된 스톤아미를 만들었을 때 악마의 섬에서만 나오는 절대로 부서지지 않는 재료를 썼대.
우린 닌자고 세상을 지배할 수 있어.
제이십일 화 스톤 아미의 습격.
다 여기 있어요. 저리 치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야, 너희 내려가. 귀여운 녀석들. <laughs> 내려가, 빨리, 빨리, 빨리. 하이퍼 너브라이, 베노마리, 콘스트릭타이, 방파의 부족들이여, 모두 주목하라. 그동안 인간 가마돈을 따르느라 고생 많았어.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 드디어 우리의 시대가 왔다. <laughs> 잘해. 우리 스네이크 군단은 하나로 뭉쳐야 된다. 알고 있듯이 이 닌자고 세상의 지배자는 원래 우리들이었어. 그러니 약해 빠진 인간들에게서 빼앗긴 닌자고 세상을 도로 찾아야만 한다. 자, 그러니 모두들 내 말을 따르도록. 지금부터 닌자고 시티 아래로 굴을 파서 들어간다. 인간들을 영원히 땅속으로 묻어버리는 거야. 모두들 나를 따르라. 닌자고 시티는 우리가 접수한다. 이제 우리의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안 보인다고 겁먹지 말고 소리를 들어, 로이드.
아, 다들 뭐해? 난 수업이 있어서 말이야. 그러니까 도장 청소는 너희들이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안 돼, 제발, 안 돼! 아! 도대체 왜들 그런지 정말! 아저씨, 창문 열어줘요! 저 어떡해요!
가마돈이 지금처럼 변하기 전에 어떻게 생겼었는지 이제 기억도 잘 안 나요.
아, 형수님, 들어오실 때는 인기척 좀 내고 오시지요.
죄송해요. 나 때문에 놀랐군요. 그동안 그린 닌자의 예언을 조사해봤어요. 이제는 다 같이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세상에 이걸 다요? 며칠은 걸리겠군요.
당신을 선택했어야 했는데.
다 지나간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미래도 있잖아요.
어, 땅이 흔들리고 있군요. 어떻게 된 건지 가봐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엔지티비의 기자 게일입니다. 방금 닌자고 시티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닌자고 시티에 지진이 발생한 이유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더 걱정스러운 건 이런 지진이 갈수록 더 강해질 거라는 소식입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이지? 제왕 가마돈의 짓이겠지. 또 일을 꾸민 거야.
그건 아닐 거야. 로이드의 아빠는 악당이긴 하지만 자기 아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짓은 절대 안 해.
그래, 맞다. 로이드를 방해할 순 있어도 이렇게까지는 안 해.
그럼 누구 짓이죠?
잘 들어. 하늘 위로 올라가서 무슨 일인지 나한테 그대로 보여줘.
서둘러, 어서 땅을 파! 더럽게 소리. 사방이 위대한 파괴자의 도구로 범벅이 됐어. 뭐야, 왜 멈춰?
대장님, 뭔가가 있습니다. 도저히 뚫을 수가 없어요.
그럴 리가. 뭐가 있다는 거야?
아주 오래돼 보여. 우리 스네이크 군단이 생기기 전부터 있었던 것 같군.
뭐 하는 짓이야? 감히 제왕 가마돈을 테스트해. 난 닌자고 세상의 지배자야.
인내심을 가져, 가마돈. 곧 상상도 못할 걸 손에 넣을 테니까. 그러니 지금은 내 말을 따르는 게 좋아.
언제까지 꼭대기에 뭐가 있다고 이 고생을 시키네.
최고의 군대를 만날 열쇠가 있으니까 나는 최고의 무기를 손에 넣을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는데? 난 지금 무인도에 갇혀있다고. 닌자고 세상으로 돌아가야 해.
걱정 마라. 내가 세운 계획은 이미 척척 진행되고 있으니까.
모든 게 시계바늘처럼 정확하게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는 거지. 이제 곧 힘의 균형은 어둠의 세계 쪽으로 기울어지게 될 것이다. 하나씩. 그러니 기다려라.
좋아, 알았어.
어, 뽀삐야, 거기 가만히 있어. 엄마가 데리러 갈게. 안 돼! 거기 있어! 사람 살려!
저희가 구해드릴게요! 닌자고!
닌자고!
닌자고! 닌자고!
조금만 더 내려줘!
멍멍아, 걱정 말고 기다려! 아주머니, 생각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네요. 야, 시끄러우니까 그만 좀 짖어!
아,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아, 솔직히 팔 빠지는 줄 알았어요. 아. 그런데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지?
우리한테 보내는 경고야. 예언을 보면 지진은 하나의 징조랬어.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날 징조.
아, 나쁜 일이요? 지금보다 더요?
아주머니, 바위로 된 군사 스톤아미 말이에요? 어디서 찾으신 거예요?
닌자고 시티 땅속이지.
에? 그럼 놈들이 더 있을 수도 있겠네요?
겁먹어선 안 된다. 우리는 사악한 무리와 싸워야 하는 닌자들이야.
안 돼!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어! 지금 당장 일어나서 이걸 부셨어! 우리 닌자고 시티로 꼭 들어와야 돼! 스네이크 군사들을 전부 불러 모아라! 그나저나 이건 뭐냐?
대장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거추장스러우니까 저리 비켜!
아, 죄송합니다.
어? 어? 으스스한데. 이건 뭐야?
야, 이것 봐. 나랑 닮았냐?
붕어빵이다.
뭐야? 함정이다! 공격하라!
이 녀석들 죽지 않아요! 우리 공격이 전혀 막히지 않습니다. 후퇴하자!
후퇴라 너다스! 스네이크 군단이야! 싸워라! 공격! 야! 이러다 또 지하에 갇히겠어! 그것만은 안 돼!
사모님, 큰일 났습니다. 스톤아미가 다시 닌자고 시티에 나타났어요. 야! 안 돼! 어떡해! 안 돼! 어떡해!
녀석들을 막아라!
바위로 만든 군사들이 지금 닌자고 시티를 휩쓸고 다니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어서 피하십시오. 위험합니다. 시장님이 직접 군사들과 대화를 해보려 했지만 어떤 말도 통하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시민 여러분, 지금 당장 떠나세요.
어? 좋아, 덤벼! 자! 어, 뭐야! 치사하게 오차 덤벼기냐!
도망쳐! 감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온 거야? 응? 하! 그래, 좋아. 연습은 여기까지. 본 경기 시작! 으아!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아, 나우 더는 못해. 나 살고 싶다고.
이봐요! 거기 카메라맨 해볼래요?
아, 그, 글쎄요.
서둘러요. 날 따라와요. 찍고 있는 거죠? 찍고 있냐고요?
아, 아마 그럴걸요?
<clears throat> 지금 저는 데로사부의 멋있는 도장 앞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닌자들의 본부죠. 그런데 이것도 다른 곳처럼 위험하네요.
아, 게일 뒤에...
조용! 당신은 찍기나 해요.
아니, 그게 아니...
말하지 말래도. 어? 아!
여긴 위험해요, 케이!
아! 고마워요, 닌자.
정신 바짝 차려. 당황하지 말고.
시민들부터 구해야 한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대피소로 이동시켜라.
저기 대피소 쪽에 문제가 생겼어요. 아무리 봐도 착륙할 공간이 없어요. 우리 방송국 옥상에 비상 착륙 장소가 있어요.
좋아, 올라가자. 로이드, 니한테 그리로 오라고 해라.
닌자고 시티 시민 여러분, 어서 대피하십시오. 다들 엔지티비 방송국 옥상으로 오세요. 그곳에 가면 닌자들이 구해줄 겁니다. 하지만 서두르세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형수님, 어서 피하세요. 여기는 위험합니다.
그러기엔 이미 늦은 것 같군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로이드, 지진 기술은 다 익혔느냐?
그럼요, 사부님. 식은 죽 먹기던데요. 형들 부탁할게. 나 먼저 나갈 테니까 뒤를 부탁해. 고마워. 그럼 수고해.
아, 이건 또 뭐야?
이 천상의 시계는 최후의 결투까지 남은 시간을 표시해주는 시계다. 어둠의 헬멧을 차지하는 자가 나타나면 그때부터 시계가 움직일 것이다. 하지만 조심해. 어둠의 헬멧을 쓰는 자는 이 어둠의 섬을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있다. 그러나 헬멧을 일단 움직이고 나면 시계를 멈출 방법은 없다.
잔소리 좀 그만해.
좋아.
드디어 최후의 결투까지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도다. 그 헬멧은 이제 네 것이야. 그것만 있으면 스톤 아미도 이끌 수 있다.
스톤아미!
바위로 만들어진 내 군사들이지.
출입구를 막아!
엄마!
됐어, 계단으로 올라가!
계단? 이 건물 이십 층짜리야. 그냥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될까?
비상 상황에선 엘리베이터를 타면 안 되는 거 몰라요?
그래도 난 이거 타고 편하게 갈 거야. 그래, 계단이 좋겠다. 뭐해, 빨리 좀 올라가! 얘들아, 조금만 쉬었다 갈게. 비켜! 나 먼저 갈래!
사람들이 도망치게 시간을 끌어야겠어.
닌자고!
닌자고! 뭐 별거 아니네. 으, 내 집은 좋네.
이 정도면 시간은 충분해.
배는 어디 있지?
저기에요.
서둘러요! 놈들이 와요!
예언서가 없어.
안 돼요, 엄마! 돌아가면 목숨이 위험해요!
그걸 잃어버리면 더 위험해져.
여기에요! 어서요!
녀석들이 올라왔어!
어서요! 빨리!
어, 안 돼. 큰일 났네.
다들 탔지? 지금 출발해야 해! 스톤 아미들이 전함을 부수고 있다고!
엄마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형수님 기다려요!
걱정 말아요!
이제 됐습니다. 이쪽이 여기가 끝이군. 이제는 싸워야 합니다. 아직 스핀짓줄 할 줄 알죠?
스핀지츠는 내가 한 수 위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일부러 봐준 겁니다.
나도 그랬어요.
닌자고!
니아 하강해! 뭐해, 어서!
이제 우리 둘만 남았군요.
좋아요, 가요.
아니,
이제 과거는 다 잊어요. 알았죠?
그래요. 우리에겐 미래가 있으니까.
닌자고 세상이여 기다려라. 제왕 가마돈이 나가신다.